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오일 연중 제삼십일 주일입니다. 천주교 부산교구 장산성당 본당 공지사항 시간입니다. 찬미 예수님, 예, 우리는 이제 십일월 위령성월로 들어왔습니다. 세상을 떠난 모든 이들이 하느님의 자비하심으로 평화의 안식을 얻게 되기를 모두가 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달이기도 하고, 또한 산이와 죽은 이가 서로 사랑으로 하느님께 기도하며 서로를 위해 함께 살고 있음을 기억하는 또 친교의 달이기도 합니다. 십일월 위령성월 시작하면서 삶과 죽음으로 나뉘어지지 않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우리는 하느님에 대한 믿음을 조금 더 굳게 가져야 함을 생각하게 되는 그러한 달입니다. 가을이 깊어졌습니다. 어느새 단풍을 말하기에 낙엽이 먼저 보이는 올해 가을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여유를 잊지 마시고 어, 세상의 가장 아름다운 단풍의 모습들, 그리고 그 모습이 또한 다해서 새로운 생명을 향해서 낙엽이 된다는 사실도 또한 기억하는 그런 십일월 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본당 공지사항입니다. 먼저 어, 지난주 오백오십사 분 성당에 오셨습니다. 예, 김평겸 신부님 어, 미사도 있었고요. 또한 어, 인근의 반야성당에서 또 성지순례를 가시는 어, 계기로 또 성당에 들러서 함께 미사를 해주신 또 외부의 교우들도 함께 계셨습니다. 어떤 계기로든 성전을 가득 채운 여러분들과 함께 또 주님을 만나고 또 하루를 지내는 것은 참 기쁜 일입니다. 예, 십일월 위령성월 시작되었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아, 특별히 세상을 떠난 이들을 위해서 여러분 함께 기도하며 또 미사 봉헌도 소홀히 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십일월 헌미헌금 봉헌의 달입니다. 아, 부산교구는 예전부터 어, 한 끼 식사를 가난한 아, 이들과 함께 나누는 아름다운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쌀을 나누기도 했고요. 그것을 시작으로 이제 십일월이면 언제나 우리 주변에 가장 힘들고 어려운 이들을 생각하는 우리 교구의 아름다운 전통이 되었습니다. 가난 속에 고통받는 우리 이웃들이 힘을 낼 수 있도록 한 끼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 어, 십일월 한 달 동안 우리가 실시를 하고요. 모은 헌금은 십이월 십일일까지 본당 사무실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제삼 회 육 알 탄소 단식 챌린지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예. 어, 지난번에는 주일학교에서, 어, 플로깅 행사를 했고요. 그리고 레지오 단원들, 어, 연차총 친목회 겸 비정 함께 가시면서 그곳에서도 생명보호운동에 함께 하시기로 하셨습니다. 예, 어, 부산교구 홈페이지를 통해서 본당의 많은 노력들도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 나눔이라는 의미에서 말입니다. 지난주 위령의 날로 인해서 한 주 미뤄진 병자 영성체 십일월 구일 목요일, 어, 아침에 있겠습니다. 십일월 짧은 시간 깊은 나눔 생태적 회심으로 초대합니다. 한 달간 우리 모두 생태적 회심에 대한 이야기들, 어, 나눕니다. 자연 환경에 대해서 우리 모두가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 어, 십일월 십이일에는 엄문희 강사님 모시고 제주도가 사라진다. 난개발 제주 제이 공항 반대운동에서 바라본 식민지라는, 어, 주제로 함께 이야기 듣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예, 이어지는 십구일 신공항의 문제점 김현성 선생님, 그리고 십일월 이십육일 김연옥 선생님의 부산은 핵으로부터 안전한 도시일까 함께 이야기 듣고, 어, 깊이 한번 생각해보는, 그리고 우리가 사는 이 세상, 우리 자녀들이, 예, 살아야 할 이 세상에 대해서 생각들을 함께 나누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사백사십사 차 자매 꾸르실료 입교, 어, 하십니다. 장정민 미카엘라 자매님 잘 다녀오실 수 있도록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차장 양성 기금 마련 아나바다 준비되고 있지요. 많은 분들, 어, 물품들 기증하고 계시는데요. 강당에 마련된, 어, 박스에 모두 품목별로, 어, 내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사목회 및 재단체, 에, 내년 이천이십사 년 예산서 제출을 받고 있습니다. 많은, 어, 재단체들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계시는데요. 십이일 주일까지, 에, 꼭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어, 함께 놓고 내년 예산을, 어, 잘 편성할 수 있겠지요. 예산에 있어서 조정이 되고 또 예산 삭감이 되는 경우는 어, 꼭, 어, 거기에 대한 이유를 설명을 드리게 되니까, 어, 무작정, 어, 돈을 아끼기 위함이 아니라 적절하게 우리 본당의, 어, 전체 규모에 맞춰서 예산을 형성하기 위함임을, 어, 서로 이해해 주시고, 어, 조금 더 꼼꼼하게 그래서 잘, 어, 작성해 주시면 삭감보다 함께 의논해서 조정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다음 주일, 어, 평신도 주일입니다. 아, 그래서, 어, 평신도 주일 이 차 헌금 있습니다. 미리 준비해 주시고요.
본당 주차장 양성화를 위해 봉헌해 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예, 김희원 요셉 형제님, 그리고 홍희숙 가브리엘라 자매님, 그리고 이름을 밝히지 않으신 분, 또 만덕성당의 김귀숙 다시아나 자매님도 봉헌해 주셨습니다. 모두 모두 감사하고요. 어, 계속 여러분의 관심 그리고 노력들 함께 모으기를 청합니다. 이번 주 성가는 나의 가는 길이라는 곡입니다. 예, 나의 가는 길은 개신교 성가입니다. 아, 외국 곡이고요. 돈 모엔이라는 분의 어, 성가를 어, 우리말로 어, 번안해서 부른 곡입니다. 꽤 유명한 곡이고요. 내가 가는 길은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이다라는 것. 어, 그래서 주님께서 언제나 우리 앞을 열어주시고 함께 하신다는 아름다운 성가입니다. 함께 들으시면서 묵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노래는 조현주 님이 노래하십니다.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광야의 길을 만드시고 날 인도해. 사막의 강 만드신 것 보라.
하늘과 땅 변해도 주의 말씀 영원히 내 삶 속에 새 일을 행하리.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한 달이 너무 빨리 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 만큼 빨리빨리 에, 지나가는 시간들입니다. 어, 십일월 이제, 어, 달력에 두 장이 남았습니다. 어, 우리 모두 어떻게 한 해를 지내왔는지, 그리고 교회력으로는 이제 한 달 남아 있지요. 어, 새로운 또 한 해를 시작하기 전에, 에, 가장 우리가 살아온 한 해를 잘 돌아보는 것도, 어, 우리 생활에 굉장히 유익하다는 것 모두가 경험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잘 정리하는 만큼 새로운 꿈을 또 설계하고 꿀 수 있다는 것 잊지 마시고, 또 한 주 동안, 어, 새로운 한 달을 맞이하는 기분으로, 그리고, 어, 우리가 지내온 어렵지만 그러나 열심히 살아온 또 일 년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느님 앞에서 꼭 기도하며, 어, 잘 생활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세상은 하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느님께 가는 즐거운 기쁨의 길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잘 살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